안녕하세요. 여행타임티비입니다. 오늘 목요일은 일곱 시간 만에 서른 개 가까이 찍게 되어 참 수월하게 일을 하는 것 같습니다. 시간당 사만 이천이백오십칠 원을 찍게 되네요. 출근 후 카카오로 두 번째 잡은 콜이 분당부터 가게 됐습니다. 야탑에서 나오다가 모란 쪽에서 콜이 왔는데 수서역 에스알티 가는 겁니다. 수서역 에스알티 도착 후 다시 문정 쪽으로 나오는데 거기서 콜이 나온 게 인천 부개입니다. 법조단지 쪽 거기 콜이 많거든요. 문정역 쪽에서 픽업했는데 부개동인데 외곽 타고 가자 그래서 비용이 오만 원 넘게 나옵니다. 게다가 한 분은 거기서 갈산역까지 더 간다 그래서 총 육만 원이 나오더라고요. 부평에서는 경인 타고 바로 목동으로 왔습니다. 목동 운동장에서 채비 급속 충전하려고 하다가 콜이 들어와서 가보니 바로 목동 운동장에서 출발하여 논현동까지 초등학생 픽업입니다. 부모님이 대신 콜을 해줘서 논현동까지 갔다가 논현동에서 바로 또 상일동 가는 콜을 지정 배차 받았습니다. 상일동 도착해서 길동쯤 나오는데 길동에서 분당 이매가 콜이 또 잡힙니다. 그래서 분당 이매 갔다가 분당 이매에서 다시 역삼 가는 콜이 지정 배차 받고, 역삼에서는 콜을 리스트로 봐야 될 정도로 콜이 많이 나오는 시간대였습니다. 콜 리스트로 보다가 역삼에서 의정부 신곡을 선택했습니다. 의정부 도착하니까 사만 원대 조금 넘게 나오더라고요. 의정부에서는 배터리 잔량이 집에서 출발할 때 팔십오 퍼센트 상태에서 시작을 했기 때문에 사십 퍼센트 미만으로 떨어져서 급속 충전하려고 맥도날드 쪽으로 가게 됐습니다. 가다가 길손님이 손을 들어서 서울 가시냐니까 공릉동 간다고 합니다. 그래서 타시라 하고 이동 중에 카카오 콜이 지정배차로 또 뜨더라고요. 제가 콜을 끈다는 게 안 끄고 있었는데 전농동 가는 콜이 길손님을 안 태워서도 잡힐 뻔했습니다. 지정배차로 천천히 뜨는 거였습니다. 공릉동에서 나오다가 다시 의정부 호원동 가는 카카오 콜이 떴지만 다시 의정부 들어가기는 싫어서 콜을 안 잡고 동부 타고 바로 성수대교 넘어서 압구정으로 갔습니다. 역시 지난번처럼 압구정역 근처에 화장실에 가서 볼일 보고 콜을 잡았는데 압구정 을지병원 사거리에서 광주 초월 가는 콜이 뜬 겁니다. 광주 초월 도착하니까 역시 사만 원 넘게 나오더라고요. 그런데 배터리 잔량이 십팔 퍼센트밖에 안 남은 겁니다.
할 수 없이 검색을 해보니 마침 승객이 내리는 장소에 공영주차장이고 초월역 공영주차장에 에스케이 일렉링크가 있는 겁니다. 안성맞춤이더라고요. 거기서 팔십 퍼센트까지 한 삼십오 분 걸려서 충전하는 동안 유튜브 영상도 만들고 했습니다. 충전하는 동안 서울 가는 콜이 잡히면 엄청 좋겠지만 광주 쪽에는 콜이 잘 나올 지역이 아니기 때문에 삼 번 국도 타고 바로 분당 내곡으로 올렸습니다. 그래서 서초동쯤에 있는데 여의도 가는 콜이 뜹니다. 남부터미널 근처인데 거기서 여의도를 갔다가 여의도에서는 다시 이태원 쪽으로 넘어오게 되는데 이태원에서 이촌동 가는 콜이 잡히고 다시 이촌동에서는 청담동 출근하는 분의 콜이 또 뜹니다. 그래서 청담 도착했다가 삼성동쯤에서 다시 송파 가는 콜이 퇴근하기 좋게 잡힙니다. 최근 상황을 보면 보릿고개임을 감안했을 때 이 정도 시간당 매출 나오기는 어느 정도는 운수 좋은 날이긴 하지만 역시 알고리즘의 위력은 대단했습니다. 알고리즘 배차에 충실했고 이미 알고리즘 방식으로 한지 한 달이 지났습니다. 결론은 역시 열 시 반 전에 충성도를 높여서 콜 수락률을 높이는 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강남에서 송파 넘어오는 승객 모시고 오면서 대화를 잠깐 나누는데 경유지 추가 건 때문에 기사로부터 쌍욕을 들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그런 경우 지체 없이 다산콜에 신고를 하고 불친절 반성문 쓰게 만들어야 된다고 알려줬습니다. 기사 입장에서는 목적지 가기 전에 목적지가 갑자기 변경되면 짜증이 날 수도 있지만 아무리 그래도 승객에게 티를 내면서 쌍욕까지 하는 거는 너무 상식 이하로 저질스러운 행동을 한 것 같습니다. 제가 너무 미안하더라고요. 우버택시 콜에는 경유지 추가가 다섯 개까지 가능하기 때문에 이, 이런 경우에도 무덤덤하게 넘어갈 수가 있는데 카카오에는 경유지 추가 기능이 없다 보니까 약간 마찰 요소가 있기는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승객분도 일단은 경유지까지만 목적지에 콜을 해놓고 거기서 기사분한테 양해를 구해서 더 가주실 수 있냐고 여쭤보고 안 된다 그러면 거기서 하차 후에 다시 콜을 한다고 하더군요.
이태원에서 용산 이촌동 가는 콜은 승객이 제 차가 도착했음에도 계속 담배를 피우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저 승객은 내리면 바로 두 번 다시 만나지 않게 체크해야 될 진상 승객이구나 판단을 했습니다. 바깥 날씨가 약간 쌀쌀하긴 했지만 제가 창문을 반쯤 내리고 목적지 도착하는 이촌동까지 계속 창문을 안 올리고 환기를 시키면서 계속 갔습니다. 약간 괘씸해서 남 입장도 좀 생각해보라는 의미로 그렇게 갔습니다. 제 차에는 다행히 올리브영에서 산 강력한 탈취제가 있어서 그 승객 하차 후 바로 뿌렸습니다. 앞으로 제 영상 썸네일에는 기본적으로 선진 탑승 문화를 위해서 탑승 전 흡연하지 맙시다라는 썸네일을 같이 붙여 넣을 겁니다. 제가 어제랑 그제 연속해서 우버 인천공항 예약콜을 갔다 왔는데요. 두 건 다 새벽 다섯 시에 출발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화요일 건은 새벽 다섯 시에 갔다가 기다려서 세 시간 반 만에 제 차례가 돌아와서 태우고 나오긴 했는데 너무 피곤하더라고요. 그래서 어제의 경우는 바로 나왔습니다. 또 세 시간 이상 기다리면 가성비가 안 나오기 때문에 바로 나와도 들러들러 오니까 결국은 두 시간 반 동안 거의 육만 원 정도 매출이 나오기 때문에 기다려서 육만 원 승객을 태우는 것보다 더 효율적이더라고요. 목요일 영업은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딱 열두 시간만 영업을 했습니다. 개운하네요. 제 방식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긴 영상 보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